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되었어요. 이렇게 저와 함께 했던 다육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2018년을 마무리하고요. 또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풍란도 꽃이 많이 올라왔어요. 수반의 아이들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철화도 잘 자라고 있죠. 이렇게 한 달 동안 함께 했던 우리 다육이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봐요. 양로금 예쁘죠? 파랑새도 너무 예쁘고 레드에보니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고요. 라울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용월과 석연화금도 잘 자라고 있고요. 방울복랑 나중에 심은 것과 예전에 심었던 거 잎장이 다 떨어졌던 거 이렇게 싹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옥치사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조금 웃자람이 있어 보이죠? 이렇게 한 달 동안 했던 우리 다육이들과 한 해를 마무리해 봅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에 소원하시는 모든 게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